왜 함부로 하는 요리인지는 알고 계시죠?
몰라요.
오! 이 팀장의 함부로 하는 편의점 요리입니다. 이 팀장님, 요즘 지에스 이십오 좀 자주 가시겠어요?
네. 네, 자주 가죠.
<laughs> 네.
여러 가지 살 게 좀 많아가지고요. 네.
그런데 진짜 요즘 편의점에 족발 있더라고요.
네. 아, 족발도 있고 편육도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진공 포장돼 있어가지고 그 유통기한도 길고 맛은 어떤지 제가 아직 안 먹어봤는데 오늘 <laughs> 먹어볼 기회가 왔네요.
예, 맞아요. 네, 편육. 예, 예.
재료 굉장히 가, 간단해요. 오늘 무슨 요리 만드실 건가요?
불족발이요.
불족발?
네. 혼자 사실 때 소주 한 잔 퇴근 때 상사가 아,
불족발? 네. 음. <laughs> 열받겠어.
지 뭐를 해서 열받게 해서 집에 와서 소주 한 잔 먹고 싶은데 친구가 없으면 편의점에서 족발을 사서 드실 수 있는데, 그냥 지금 이 구성물을 보니까 와사비하고 새우젓 이게 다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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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우젓도 들어있네요.
예.
예. 아, 저는 어, 새우젓도 들어있네요.
그래서 이걸 그냥
<laughs> 이게 다예요. 막.
<laughs> 이렇게 해서 뭐 먹으면은 물론 이것만 해서 드실 수도 있- 있죠.
예. 그래서 음. 네, 네.
근데 요거보다는 소주 한 잔 하면서 맵게 확 해가지고 스트레스 좀 확 풀 수 있게 불족발.
음. 그냥 확 잊어버리게.
예, 불족발.
예, 참고로 저희 회사에는 이 팀장 위로 보스가 몇 분 안 계시다는 <laughs> 그분들 중에 어느 분이 그러셨을까?
<laughs>
<laughs> 네, 넘어가죠.
뭐 저는 뭐 예.
<laughs>
자, 오늘의 주인공인 족발.
족발을 음흠.
예. 음,
어, 딱 보기에 젤라틴이 풍부해 보이네요.
네.
왜 이렇게 좋답니다.
<laughs>
<laughs>
자, 배추는 요 정도로 좀 준비를 해놓고.
네. 또 한 입 크기로 잘 떨어졌네요. 이렇게 하고.
자, 오늘 간장하고요.
네.
원래 고추장 있으면 고추장하고 좀 하는 게 좋겠는데, 어, 지금 제가 지금 집에 고추장이 없어요.
음. 네. 어쩌다가 이 팀장님 댁에 고추장이 떨어졌어요?
어머니가 초장을 사고 오셨어요.
<laughs>
자, 요 정도. 이게, 이게 기본적으로 간이, 간이 조금은 돼 있죠.
초고추장 딱 만들어 버리셨구나. 예. 그럼요. 그냥 먹어도 되게.
네.
그러니까 새우젓 찍어 먹을 정도로만, 예, 간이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설탕을 넣으셔도 되고요.
음흠.
음, 설탕도 제가 혼자 사시는 분들은 설탕을 가급적 안 사셔도 돼요. 커피 드시러 가면 아메리카노 드실 때 하나씩 가져보세요.
음흠. 맞아요.
네.
음, 그 핸드백에서 막 나와요. <laughs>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물엿 조금 넣고,
넣고 고춧가루.
예.
예. 또 고추장은 달고 짠맛이 있지만 고춧가루는 매운맛만 있으니까 이렇게 같이 넣으면 더 깔끔한 맛을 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고추장보다는.
그리고 맛에, 예.
그리고 마늘. 다진 마늘 한 숟갈. 어?
그러니까 레시피가 이게 머릿속에 딱 이렇게 정리가 돼 있질 않아요.
음. 네. 한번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요. 아까 한 간장을 한 네 스푼 정도 넣었고요. 밥 숟가락으로 네 숟가락 정도 넣었고, 그 다음에 가는 고춧가루를 듬뿍 한 숟가락 넣었고, 굵은 고춧가루를 적당히 한 숟가락 넣으셨고, 듬뿍 말고, 그 다음에 마늘은 듬뿍 한 숟가락 넣으셨고, 그리고 올리고당을 한 두 숟가락 정도 주르르 예, 넣으셨어요.
네, 네, 네 스푼. 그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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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당 네, 두 스푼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후추 약간 넣었고요.
후추 약간. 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음.
족발이 들어갑니다. 와, 와, 이 매운 향이요, 시청자 여러분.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 이게 장사 잘 되는 족발, 불족발 전문점 있죠? 어서 옵쇼 할 때 딱 들어갈 때 딱, 딱 그 향이 납니다. 진짜입니다. <laughs>
자, 파하고 양파, 양파밖에 없으니까 양파밖에 안 넣는데 파도 있으면 넣으면 좋아요.
양파, 예. 음? 예. 파는 좀 크게, 그죠?
네.
썰, 어슷어슷 썰어서 위에다가, 예.
그리고 이게 양, 저기 그 족발이 양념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laughs> 익혀져 있잖아요.
예. <laughs> 저도 재채기가, 예.
익혀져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양념만 살짝, 예, 익을 정도로만 데펴주시면 돼요.
묻을 정도로. 어. 저도 족발 이제 시켜 먹고요.
네.
남은 걸로 한번 볶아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간을 많이 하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그냥 족발에 이미 적당한 정도의 간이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짠 양념, 특히 뭐 소금이나 간장, 고추장 같은 거는 많이 넣으니까 안 되겠.
음. 예, 예. 음.
다 지적받았다니까 또.
괜찮아요.
아유, 그 버릇을 못 고쳐.
집에, 집에서 <laughs> 혼자 먹는 건데 뭐.
아.
자, 요렇게 하면 다 익었어요.
네, 아, 벌써요?
네. 익었고요. 제가 이거를 왜 준비했냐면, 이거 좀 잘라라, 이거는.
음. 오, 깜짝이야.
태워요? 아, 알겠다. 숯불맛 내는 거죠?
그렇죠. 불맛 나는 거예요.
불맛.
보통은 불족발집에서 숯불 맛이 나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석쇠에다 올려가지고 이걸 태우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아유, 참.
아무래도 직화로 해서 하는 양념 맛이 되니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죠.
어. 네. 제가 지금 할 말을 잃었습니다.
어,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맛을 원하신다면 여기에다가 석, 석쇠에다가 이걸 올리셔가지고 가스불에다가 이렇게 굴리셔도 돼요.
음.
근데 양념이 막 튈 거예요, 하다 보면.
음. 어, 진짜 숯불 냄새 나요.
네. 근데 음.
음.
음. 자,
아, 숯불향 가득한 편의점표 불족발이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불족발. 매워서 불족발이기도 하고요.
네, 불로 지져서 <laughs> 그야말로 불족발.
불로 지져서 불족발. <laughs> 예.
네, 시청자 여러분, 편의점 가까이 있으세요? 편의점에서 가서 사신 그 간단한 재료로도 이렇게 훌륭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저희 요리의 포인트입니다. 아, 좋은 레시피 있으면 보내주세요. 저희 한번 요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